네, 민주당한테 먼저 묻겠습니다.
예.
민주당 최저임금 일만 원 공약했습니다. 소득 주도 성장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얼마 전 교통비와 식사비, 복리후생비, 상여금을 최저임금 산입 범위에 포함시키는 일명 최저임금 개악 법안에 민주당 의원, 제주도당 의원 두 명이 찬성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제, 제주도당의 입장을 듣고 싶습니다.
나름대로 이 노동 존중 받는 사회, 그리고 대통령님께서 앞으로 노동정책에 대해서 나름 계속 추진해 나가는 속에서 지금 현실적인 이 최저임금 개악 그 속에서 양대 노총을 비롯해가지고 여러 가지 국회 내에서도 민주당 내에서도 노동위원장의 사표하는 등 상당히 파국을 일고 있습니다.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예, 감수를 하겠습니다. 달게 지적을 받고
그럼 제주도당 입장은 지금 이 최저임금 개악 법안에 대해서 조금 유감이다라고 해석해도 괜찮겠습니까?
맞습니다.
네. 똑같은 질문을 자유한국당께 드리겠습니다. 거대 양당에 의해서 최저임금 개악이 어, 법안 처리가 되었습니다. 이에 대한 제주도당의 입장 궁금합니다.
어, 사실 최저임금제는 굉장히 좀 어려운 문제가 됐어요. 그 논의돼야 될 그 최저임금에 의해서 기업 활동이 위축되는 부분, 그런데 또 근로자의 인- 그 기본적인 생계와 관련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더 충분한 좀 공부가 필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요- 오늘 보니까 민주당 그 지도부에서도 그 아까 얘기한 그 복지, 복리후생비?
조금만 짧게 자유한국당의 의견을 말씀.
어, 그런 부분들이, 그런 부분들이 최저임금제에 반영해야 하는 어떤 불가피한 사유가 있었다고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그런 내용을 좀 더 확인해보고 좀 해봐야
예, 왜 경제가 어려우면 항상 저임금 노동자들에게 그 화살이 돌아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최저임금은 말 그대로 최저임금입니다. 최소한 올리라고 만든 법입니다. 사백만 저임금 노동자들에게 삶 그 자체가 달려있는 법안입니다. 국회가 얼마 되지도 않는 시간에 뚝딱 만들어서 처리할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두 정당에게 유감을 표하고요. 도민 여러분, 우리 정의당은 정의로운 복지사회를 꿈꾸고 있습니다. 복지는 수혜가 아니라 호혜입니다. 인간답게 같이 잘 살자는 겁니다. 지난 대선 때 제주도민은 심상정 후보에 대한 지지를 전국에서 가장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잠시 정권 교체를 위해 밀어주셨던 정의당에 대한 지지, 진보 정치에 대한 지지, 도민 여러분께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만큼은 표로 확인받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